안녕하세요, 린쌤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자, 그러면 맨 첫 단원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등수학 첫 번째 단원, 다항식의 연산이죠. 자, 그러면 다항식이 뭐냐? 항이 여러 개인 식, 그냥 말 그대로예요. 그럼 단항은 뭐냐? 뭐 사실 중요하진 않습니다. 단항이든 다항이든 별로 중요하진 않은 게 사실 인수분해 조립제법만 기억해도 나중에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도 없고, 내림차순, 오름차순 몰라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그냥 내신 때 반짝 기억해놨다가 까먹으면 되는 단원 정도로 생각해도 사실 무리는 없어요. 사실 뭐 논리적 순차적 배움의 과정이라는 것 이외에 그렇게 공부를 빡세게 해야 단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지 여기에서 뭐가 전부냐? 곱셈 공식이 사실상 전부입니다. 자, 여기 있는 공식들은 모조리 외우고 누르면 실행되는 앱처럼 머릿속에 만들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또 속도에 엄청난 차이를 불러오기 마련이라서요. 다항식의 덧셈, 나눗셈은 그냥 몇 번 풀어보고 내가 이걸 풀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있다면 넘어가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난이도가 높은 문제가 나올 만한 부분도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몇 가지 개념 외에는 초등학교 수준은 더하기 빼기 나누기만 할 줄 알면 되는 부분이니까 다항식에서 중요한 건 곱셈 공식뿐이라고 생각해도 거의 무방합니다. 사실 곱셈 공식이 중요한 것도 전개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그냥 곱셈 공식을 알아두면 편한 거고, 또한 인수분해 공식의 정반대 모양으로 어차피 인수분해는 계속 해야 되고 중요하니까 외워야 하는 부분이니까 서로 딱 이퀄을 중심으로 반대되는 모양을 가지고 있으니까 꼭 외워두셔야 하는 부분인 거죠. 사실 이해를 할 필요도 없고 공식을 사용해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그리고 사실 공식 유도 과정을 눈으로만 지켜봐도 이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게 사실이기도 해요. 이런 거는 그냥 교과서만 읽어봐도 한번 보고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런 거구나 라고 이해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요. 왜냐? 중학교 때 배웠던 인수분해에서 사실상 수준 자체가 그렇게 크게 올라간 건 아니라는 거죠. 이 단원은 딱 지금 내신 시험 범위에 걸려있는 학생들만 많은 문제를 풀어보고 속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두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외의 학생들은 다시 기억을 되살리는 정도, 곱셈 공식 몇 번 훑어보는 정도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항식과 다항식의 연산 그리고 곱셈 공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죠.
자, 단항이라는 게 뭐냐? 뭐 x, x제곱, 3x 5승 막 이런 식으로 상수랑 어떤 미지수의 곱, 미지수의 거듭제곱의 꼴로 나타난 것들, 요게 단항입니다. 자, x분의 1, 얘는 단항은 아니에요. 곱으로 나타낼 수 없어서 단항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도 좀 애매하긴 하죠. 어찌되었든 그럼 다항식은 뭐냐? 이 단항들을 서로 더한 형태로 나타내는 게 다항식이겠죠? 단항식에 뭐 마이너스 3x 이런 거 있을 수 있으니까 굳이 빼기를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라 그러면 서로 더하고 빼면 돼요. 다만 계산할 수 없는 것끼리 모양이 똑같은 것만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X제곱은 x제곱끼리, 뭐 xy는 xy끼리, 뭐 x 5승, y 3승이다. 그럼 요 앞에 있는 계수끼리 더하기 빼기를 하시면 뭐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계산하시면 되는 거라서 몇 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간단히 넘어갈 수 있는 파트라고 생각을 해요. 뭐 다항식도 기본적인 더하기랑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합법칙, 뭐 교환법칙 이런 거 성립하고. 자, 곱셈도 별로 다를 게 없는 게 우리 중학교 때 배운 인수분해에서 전개식 하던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 교환법칙 성립하고 결합법칙 성립하고 분배법칙 성립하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곱셈 공식의 기초가 되는 거는 결국 분배법칙이겠죠. 자, 결국 A, B 더하기 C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A가 B와 C에 모두 곱해져야 한다, 이것인데 이 A가 x 플러스 3, 뭐 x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된다고 했을 때 뭐 아시는 분들이야 중학교 때 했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한다고 하겠지만 분배 법칙을 따라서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져서 x, x 플러스 3 더하기 5, x 플러스 3 요거를 다시 분배 법칙을 돌려서 요걸 계산한 게 사실상 전개 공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이란 거는 그냥 외워두시라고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곱셈 공식은 대략 뭐 책에 나타난 거 10가지 정도의 추가로 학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좀 더 복잡한 형태의 외워두면 좋은 공식을 알려주는 게 한 두세 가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것들을 모조리 외워놓고 문제를 반복적으로 푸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 수업이라고 할 내용도 별로 없고요. 기본적으로 뭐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런 것들 전개하는 방법, 뭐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라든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죠. 그렇지만 나중에 할 인수분해 공식을 생각해보면 인수분해의 기본 원리에 의해서 인수분해가 되는 것들은 사실 그렇게 열심히 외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실질적으로 꼭 외워둬야 하는 공식은 무엇이냐 라고 한다면 차라리 인수분해하기 힘든 것들을 골라서 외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라든지 A 플러스 B의 3승이라든지 요런 것들, 그리고 뭐 A 더하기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요런 거라든지 실질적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리를 해서 인수분해를 하기 힘든 것들, 그리고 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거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런 것들이 있겠죠. 뭐 하나 더 보자면 요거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요것들의 전개 공식 요거 정도는 외워두시는 걸 매우 추천드려요. 나머지 것들은 내신 때 좀 외워두시고 인수분해를 자연스럽게 쓰다 보면 이건 외우기 싫어도 외워지는 파트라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덜 신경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얘는 매일 스스로 체크를 하면서 꼭 외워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2bc 더하기 2ca 이렇게 되고, 얘는 a3승 플러스 3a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더하기 b3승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a3승 더하기 b3승 이렇게 되고, 얘는 a4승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4승 요것과 얘는 a3승 플러스 b3승 플러스 c3승의 마이너스 3abc 요 다섯 개는 꼭 외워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사실상 문제를 풀어보는 게 중요한 파트이고 공식은 요 정도만 외우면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파트들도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사실 내신이 아니면 순차적으로 공부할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는 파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도 곱셈 공식의 변형 파트는 문제가 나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조금 있으니까 요것들은 기억을 해두시면 좋긴 하죠. 근데 이것도 결국 이 항에서 끝나는 것들이라 가지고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다. 요거는 결국 얘 넘겨보면 아까 했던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요거에서 얘를 이쪽으로 이항한 것일 뿐이죠. 그래서 응용이라고 하는 파트가 생각보다 별게 없어요. 가운데 있는 것들 양쪽으로 넘겨가지고 반대쪽으로 넘겨서 공통인수가 있으면 묶고 없으면 그냥 두고 요 정도 것들이니까 굳이 기억을 해두기보다는 조금 요령을 익히시는 거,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좀 기억해 놓을 가치가 있는 것들 이런 거 보면 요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다. 뭐 요런 것들. 요런 거는 사실 곱셈 공식보단 좀 인수분해 공식에 가깝긴 하지만 2분의 1의 전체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뭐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앞에다 2분의 1을 전부 다 붙여주고요. 그리고 여기다 2, 2, 2, 2, 2, 2 한 다음에 기존에 알고 있던 곱셈 공식 a를 하나만 뽑아서 2분의 1에 a제곱 마이너스 2ab 이렇게 되면 2ab 뽑았으니까 플러스 b제곱이겠죠. 그러면 하나씩 뽑았으니까 2, 2 없어졌죠. 그럼 얘가 뭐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된 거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b, c 하나씩 뽑아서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b제곱 하면 요거 썼고 b 두 번째 거 썼고 c 하나 썼고 그리고 다음은 c제곱 마이너스 2ca 플러스 a제곱. 그럼 a제곱 마지막 하나 썼고 c제곱 썼고 2ca 썼고 이렇게 해서 요게 b 마이너스 c의 제곱, 요게 c 마이너스 a의 제곱, 거기에 2분의 1을 앞에 붙인 거다. 요거는 그냥 보면 알 수 있죠. 그렇지만 이 과정까지 기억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얘가 보이면 바로 이걸 기억해낼 수 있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다항식의 나눗셈. 이것도 정말 별게 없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나누기 방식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다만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차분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정도고요. 뒤에 나머지 정리라든지 인수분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더 익숙하게 할 수 있는 학생들은 다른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뒤에 바로 나와요. 그렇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신 문제 중에 가끔 주관식에서 풀이 과정을 본다든지 네모칸 채우기라든지 이런 게 나오니까 기본적인 방식은 알고 그냥 몇 문제를 풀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까먹지 않을 정도로 반복학습을 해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항식이라는 단원에서 포인트가 되는 거 곱셈 공식, 이건 꼭 외우자. 그리고 외운 다음엔 어떻게? 얘는 숙달을 시키자. 반복학습을 꼭 하자. 자, 두 번째, 덧셈, 그리고 나눗셈, 얘네들은 그냥 한번 읽어보고 몇 문제 풀어서 아는지 확인을 꾸준히 해주자. 숙달까지 할 필요는 없고 나와봐야 한두 문제 요런 수준인데다가 어려운 난이도로 내기도 쉽지 않은 문제니까 뭔가 많은 시간을 들이기보다는 그냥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체크하는 정도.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하지 말자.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곱셈 공식의 변형 파트는 무작정 외우는 것보다는 변형 파트는 요거는 유형에 좀 집중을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변형의 유형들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종류가 아무리 세분화 해봐야 10개? 뭐 요 정도인데 그 10개도 솔직히 한 6종류 정도는 굉장히 쉬워요. 어려운 변형 자체가 없으니까 요거는 유형을 파악하고 기억을 해두자. 유형을. 유형이 기억이 안 나면 푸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 있으니까 유형이 기억이 나면 바로바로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꼭 유형을 기억을 해두자. 자, 요게 공부의 포인트고요. 수업 내용은 사실상 이게 끝이에요. 나머지는 문제풀이로 다음번에 찾아오도록 할 거고요. 다항식의 연산 파트는 그렇게 수업 내용이 많지도 않고 꼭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단원도 아니니까 곱셈 공식 외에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적당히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아무래도 첫 단원인 만큼 좀 가벼운 마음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 가벼운 마음으로 풀 수 있는 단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반복 플러스 알파 정도? 3차가 좀 나오는 정도? 그러니까 조금 신경을 쓰기보다는 시간을 아끼는 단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만 빠이!